네, 어제 새벽부터 밤사이 요란하게 내렸던 비는 현재 그친 상황입니다. 비가 얼마나 내렸었나 살펴보면요. 울산 기상대 기준으로는 49.8mm, 비가 가장 많이 왔던 북구 매곡동에서는 58mm의 누적 강우량을 기록했습니다. 또 현재는 강풍주의보가 해제된 상태지만 오전까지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. 현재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13마이크로그램으로 깨끗한 상태를 나타내고 있지만 늦은 오후에는 다소 공기가 나빠질 수 있겠는데요. 주말 동안에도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로 예상되니까요. 나가시기 전에 꼭 농도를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오늘과 주말인 내일 날씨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울산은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지만 낮부터는 차차 맑아지겠습니다. 아침 기온 살펴보면 14도, 낮 기온은 18도로 예상되고요. 주말인 내일도 맑은 가운데 아침 기온은 일시적으로 떨어졌다가 낮 기온은 19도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현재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평년보다 다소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 15도, 부산 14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17에서 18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현재 동해남부와 남해 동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당분간 큰 추위 없이 예년 수준의 늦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